많이 기다렸지? 이번에 구매한 지그재그 블프 기념 하울 보여줄게. 이건 도매 브랜드 노이어덜트 플라워 패턴 조거 팬츠인데 밑단 스트링이 있어서 two-way로 입을 수 있고 키 154cm인 나에게 기장이 아주 딱이랍니다. 이것도 노이어덜트 제품인데 레이어드 쉬폰 스커트를 구매해봤어. 시스루로 비춰지는 게 너무 예쁘고 사계절 내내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서 구매했어. 밑단 라인이 포인트고 딸기우유색 플리스는 소이르 제품인데 며칠 전에 이렇게 입은 거 스토리에 올렸을 때 문의가 정말 많았어. 이 코디 그대로 입어도 너무 귀엽지? 안에 레깅스 팬츠를 입어도 또 다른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다는 거. 레깅스 팬츠는 헤더먼트 제품. 이건 이번에 ERR에서 구매한 스커트. 셔츠처럼 단추가 달려있는 플리츠 스커트인데 이것도 사계절 코디하려고 구매했어. 크림 컬러라서 얼굴을 화사하게 해줘. 단추로 오픈 클로징해서 자유롭고 멋스럽게 연출할 수 있어. 뒷밴딩이라서 굉장히 편하고 플리스나 패딩이랑 같이 입고 싶어서 구매했고 여름에는 단독으로 입어줘도 아주 좋을 것 같아. 핑크색 밴딩 스커트도 구매했는데 이건 실물이 더 예쁘네? 이런 미디 스커트가 필요해서 구매했어. 이것도 비침이 있어서 레이어드용으로 딱이야. 컬러감이 아주 미쳤음. 이것도 무늬 폭발. 르 무스탕이랑 함께 입어봤어. 내가 정말 좋아하는 무스탕이야. 이건 도매 브랜드 플레이트 스커트인데 정말 많은 맥시 스커트를 보다가 이걸로 구매했어. 사실 밴딩 별로 안 좋아하는데 기모 스타킹도 신어야 하니까 편하게 입으려고 해. 겨울일수록 밑단 트임은 필수야. 이거는 살짝 쫀쫀해서 더 좋고 도톰해서 한겨울까지 따뜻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 일단 배송 온 건 여기까지. 나머지는 유튜브에 올릴게. 그럼 지그재그 쇼핑 끝!